안녕하세요. 남준이 생일에 저랑 포송이랑 하이브 인사이트 뮤지엄에 다녀왔습니다. 뮤지엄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영상을 올리셨기 때문에 뮤지엄에서 사온 굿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 인사이트 들어가기 전에 생일 그 축하 하시는 카페 가가지고 생일, 생일 보틀,
하이브 바로 옆에 있어요. 오 분도 안 걸려요.
그다음에 하이브 인사이트 내부에 들어가면은 요 보라색
이 뽑기에서 받은.
그거 이제 게임 이기면은 이제 받는 거.
이게 뭘까?
팔찌 같아.
팔찌 같지?
어. 그리고 용산 아이파크 몰에 가서 밥을 먹다가 거기 있는 애니메이트에 들어갔다가 이 <laughs> 배지 보이시죠? 생일인데 알엠이 나왔다.
그렇지. 운명.
운명인 거죠.
하이브에서 공짜로 줬거나 하이브 외부에서 샀었던 물품들이었고요.
하이브 뮤지엄 안에서 샀던 굿즈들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포토카드가 들어있는 입장권을 구매를 했었죠.
네, 이만 오천 원.
저는 이제 지민이를 선택을 했고, 네, 포송님은 알엠을 선택을 했어요.
저는 알엠이죠. 약간 제가 후회한 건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제 닉네임을 적은 거죠.
<laughs> 포송!
근데 이게 생일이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뭔가 남준이를 축하하는 말 넣었었으면 진짜 멋있었을 거야. 어, 여러분, 이 닉네임 저, 닉네임을 앞에 포토카드를 생각해서 예쁘게 적어봅시다.
이거는 들어가면서 받은 포토카드입니다.
제임스 진이 비티에스를 모티브로 해서 그린 그림이죠. 지금 전시회 중이고 아마 십일월까지가 전시회 기간일 거예요.
잘하시네요. 와, 대박이다.
제임스 진이 지금 현대 화가로 굉장히 촉망받고 있는 젊은 작가입니다.
와, 그렇군요. 음.
네, 이게 알엠을 모티브로 한 문차일드.
음흠. 이것도 되게 예뻤어.
음, 이뻤지.
음.
저는 제임스 진을 원래 좋아해서 아, 이거 포스터를 원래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산 거예요.
네, 요렇게 해서 그 작품 전시되어 있던 게 지금 다 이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음, 음.
조그만 버전으로. <laughs> 아,
이거는 아마, 이건 아마 호비의 로그를 보셨으면, 방방을 보셨으면 아실
아실 거, 예, 아셨을 겁니다. 짜잔. 어, 이쁘다.
배지.
배지.
이것도 지금 각 멤버를 형상화한 거예요.
이건 그래도 대충 알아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나 좀 헷갈렸지만.
누가 봐도 알엠, 어떻게 봐도 호비. 이거는 정말 곁눈질로 봐도 막내. <laughs> 제임스 진 좋아하고 원래 이런 거 모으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이쁘죠.
아, 이쁘다.
제가 이게 진짜 궁금해요. 포스터북.
포스터북인데 뭔지를 모르겠어. <laughs> 어, 보자 이거.
보자. 아, 이거 나도 이거는 다 처음 봐. 아이고야, 멋있긴 한데.
<laughs> 지금 방금 <laughs> 나쁜 말 나올 뻔했지. <laughs> 아이고야 나왔어. 아이고야.
뷰티풀은 좀 그래. <laughs>
<laughs> 열어보십시다.
아우!
어, 있네.
있네, 있네. 아. 아, 그래. 내가 이걸 말했어. 이, 이게 뮤지엄 가면 거기 벽에 걸려있거든요.
큰 버전이 있네.
조그만 애들이. 너무 예쁜 거야, 사진이.
맞아.
그래서 나, 아, 전 죽어도 가져야 된다.
아, 이쁘다. 아, 아, 슈가가 미쳤나봐.
아, 슈가 미쳤어.
<laughs> 되게 얇은 종이로 들어있었던 거구나.
아, 미치지 않았네, 진짜.
진짜 잘생겼다.
왜?
위.
아, 얇구나, 종이가.
아, 종이가 엄청 얇아.
엄청 얇아. 이거 엿장 껴야겠다. 어, 근데 알차다.
어. 알차네, 생각보다. 우리 그때 밖에서 보면서 이게 다 들어있다고?
그러니까 이거 너무 얇아서.
이랬잖아. 응.
아우, 미쳤어. 내가 이거 보고 진짜 죽어도 이 사진은 가져와야 된다.
아, 이쁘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요 안에 들어있어. 포스터북 사이즈 안에 들어있던 거였습니다.
그냥 포토카드.
뺨뺨뺨뺨. 포토카드.
보자, 어떻게 돼요? 와! 아, 좋네.
맛있다, 근데.
아, 케이스가 되게 예쁘다.
어, 이, 그 예전, 예전 감성.
어, 예전 가서 테이프, 테이프가 그래서.
지금 이 중에 일부가 지금 저기 작은 미니 사이즈로 있는 거네.
응, 응. 아까 석진이도.
응, 석진이도 있었고 지금 슈가도 아까 그거거든.
어, 알엠, 알엠도 있고.
알엠도 그렇고. 아니 근데 작가님이 비를 너무 얼빡샷을 많이 해놨는데. <laughs>
이 그거지. 예쁜 거 가까이 봐야 좋다는 일념 하나로 다가가신 거지, 이제.
버당 두 종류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애들 얼빡샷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거 사시면 되겠네요.
근데 전면샷을 크게 보고 싶은 포스터북.
어, 어.
물론 그 중간 단계인 엽서북도 있겠어.
에, 엽서북도 있긴 한데 저희 지금 중첩돼가지고 엽서북은 안 샀거든요. 꼭 이렇게 지금 있고요. 그 하이브에 가서 꼭 사야 될 게 있다고 해서 그것도 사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짱.
반드시 사야 한다는 빵 베이커리.
그것 에그타르트. 저희가 제일 처음 시-, 아, 시간이었거든요. 열한 시. 이래가지고 남아있었어요. 충분히.
이거 와, 와 안 열리노 이거?
열리네. 와, 씨, 진짜. 아, 냄새. 씨.
나 솔직히 이것 때문에 샀어요.
아, 진짜?
네. 우리 꾸게가 그린 요 아이를 보고 싶었다.
와, 근데 냄새 진짜 좋아요.
냄새는 진짜 좋다.
뒤에 가면은 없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냥 한 번쯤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념이죠 뭐. 음, 놀러 갔으니 기념으로 먹어보자.
기념이에요. 어, 맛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물품을 다 샀고요. 저희 다음에 만나는 걸로 합시다.
안녕.
안녕.